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호흡기내과에서 일하고 있는 곽원건입니다.
폐 건강을 위한 예방접종, 특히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도 좀 몇 가지 여쭤보고 싶어요. 호흡기 질환 환자가 코로나 백신 맞아도 될까요?
현재까지도 그렇고 이제 앞으로도 그렇고 이제 누구에게든 100% 안전한 약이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이제 호흡기 기저질환들, 특히 만성 폐쇄성 질환이라든지 아니면은 간질성 폐렴이라든지 이런 만성 호흡기 질환들은 코로나 감염이 생겼을 때 중증 폐렴이라든지 사망의 위험을 높이는 위험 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일반인들에 비교해서 이제 만성 호흡기 질환자분들이 갖고 있는 것들은 결국 코로나 감염 자체가 폐를 침범을 했을 때 물론 어느 정도 아무 느낌이 증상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주 경증부터 아주 중증들까지 다양한 폐기능 감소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런 이제 만성호흡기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런 폐기능 감소의 충격이 왔을 때 그 충격을 완화시킬 수 있는 기본적인 폐기능이 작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로나 백신 외에도 그 폐렴구균이라든지 다른 예방접종 해야 될 것들도 많잖아요. 호흡기 환자들에게 예방접종이 왜 중요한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호흡기 환자에서 이제 예방접종이 왜 중요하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백신을 왜 맞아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환자 개인적인 입장에서 백신을 맞는 목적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어떤 질환에 내가 걸리지 않을 목적, 그리고 그 질환에 걸렸을 때 병원 치료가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그 병의 중증도를 낮출 목적, 그리고 그 질환에 의해서 사망을 하지 않을 목적이죠. 근데 이제 어떤 장기도 중요하지 않은 장기가 없겠지만 특히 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꼭 생명에 필요한 산소를 제공을 하고 그리고 생체 에너지를 만들고 남은 이산화탄소를 제거를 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하지만 다른 중요한 기관과 다르게 폐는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 말은 꼭 이제 외부 감염에 취약하다는 거고, 이런 만성호흡기 질환자분들에서 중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만성 질환에 의해서 생겼던 그런 폐기능을 감소를 개선을 시키는 것과 현재 폐기능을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은 이런 호흡기 감염들이 있게 되면 그런 만성호흡기 질환을 가지신 분들에서 급성 악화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그 감염 이후에 이런 장기적인 폐기능 감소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 폐기능 감소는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너무 저하시키는 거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런 호흡기 질환 환자분들에서 이 예방접종을 해서 이제 감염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있다고 하면 적어도 이제 호흡기 질환자분들께서는 이 도구를 수용하시는 것을 제 생각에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교수님, 필수로 맞아야 되는 예방접종 있다면 어떤 건가요?
많은 예방접종들이 존재를 합니다. 존재를 하는데 특히 호흡기 쪽에서 이제 챙기셔야 될 것은 적어도 이제 인플루엔자 그리고 폐렴구균 백신 챙기셔야 됩니다. 일단 인플루엔자 백신에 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인플루엔자 자체가 A형, B형, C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사람한테 독감을 일으키는 건 A형, B형이고, 하지만 매년 이 유행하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변합니다. 변해서 이제 세계보건기구에서 전해에 유행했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분석을 해서 다음 해에 맞아야 되는 백신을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백신을 접종한 후에 이제 항체가 형성이 되는 것은 이제 짧게는 2주에서 길게는 한 달로 보고 그 면역 기간이 6개월 정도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하면 우리나라에서 주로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가 12월에서 4월인다는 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항체 형성 시기를 고려를 해보면 적어도 10월에 접종하시는 게 가장 좋고, 그리고 11월 말까지는 이제 접종하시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폐렴구균의 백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폐렴구균은 저희 이제 지역사회 이제 폐렴의 가장 많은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폐렴구균 백신이 이런 폐렴만을 막겠다고 저희가 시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폐렴구균 백신은 이제 폐렴구균 감염에 의해서 발생하는 다른 여러 질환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맞는 것이고요. 이제 폐렴구균 백신에는 13가의 단백결합 백신하고 그리고 23가의 다당류 백신이 있습니다. 이런 백신들의 접종에 관해서 이제 일반인들 분들과 이제 고위험 분들에 대해서 이제 접종 가이드라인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효과가 좋으려면 이제 면역 증강 효과에 의해서 이제 13가 백신과 맞고 나서 그리고 23가 백신을 맞는 것을 이제 가장 좋긴 한데, 이제 현실적인 상황에서는 65세 이상 정상인 분들에게 23가 백신 1회와를 맞거나 아니면 13가 백신을 접종하고 그리고 23가 백신을 접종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이제 호흡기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고위험군에 속하시는 거라서 이 연령과 상관없이 이제 13가 백신을 접종하시고 23가 백신을 접종하시는 것을 이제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백신을 맞았을 때 부작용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호흡기 질환 같은 기저질환 있는 분들은 백신 부작용이 더 심하게 나타나나요?
이 분리를 해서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내가 백신을 맞았을 때 부작용이 발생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것과, 그리고 백신의 부작용이 생겼을 때 나에게 심각한 영향이 있을 수 있는 것을 분리를 좀 해서 생각하셔야 되는데, 일단 백신 부작용의 발생에 관해서는 주로 대부분 알레르기 면역 쪽이 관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예전에 내가 이러한 부작용의 기왕력이 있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특정 어떤 약의 부작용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이 가장 더 중요하겠고, 하지만 특정 호흡기 질환에서 이런 백신의 부작용의 발생이 더 높았다, 그렇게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만성 호흡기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러한 백신의 부작용이 발생을 했을 때 몸을 유지를 하는 그런 저항성은 약하실 수가 있어서 조금 더 심각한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것 또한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호흡기 질환자분들이 백신을 맞는 거를 이제 제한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기피해야 된다든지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백신 접종 전후에 좀 주의 깊게 살펴야 될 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호흡기 질환자분들께서 백신의 접종 전에 살펴보셔야 되는 것은 이제 본인이 갖고 계신 이제 만성 그런 호흡기 질환이 조절이 잘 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본인이 기본적으로 갖고 계신 호흡기 질환이 조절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제 백신이 접종이 됐을 때는 이제 추가적인 감염이라든지 아니면은 추가적인 질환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것 또한 이제 원체 전문의 분들하고 상의를 하셔서 접종을 결정하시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만에 하나 백신을 맞은 후에 부작용이 발생을 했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백신의 부작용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경한 것부터 이제 아주 심각한 것들이 있는데, 이제 경한 것들을 생각해 보면 이제 주사 자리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붓는다든지 발적이 생긴다든지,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발열감과 피로감들을 느끼시는데, 물론 정상적인 면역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발열이라든지 이제 피로감들도 느끼실 수 있는데, 이제 통증이나 아니면 발적 같은 것들은 이제 찜질들이 효과가 있을 거고, 그 외에 대부분의 경한 증상들은 진통 해열제라든지 진통소염제들을 드시면 대부분 조절이 되시는데, 그것도 기간이 길어지면은 이제 주의해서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런 증상들이 이제 3일 안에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이상 증상이 지속된다고 한다면 의료기관을 방문하셔야 되고, 특히 호흡기 환자분들에서는 이런 호흡 증상들이 있을 때는 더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고, 그런 증상이 있다면 최대한 신속하게 호흡기 의료기관이라든지 그런 전문의들과 이제 만나서 검진을 해보시는 게 제일 안전하겠습니다. 건강한요일의앨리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